그걸 예, 증거가 없으니까 왜 교환했냐 하면서 결제를 안 해준대요, 거기서.
정상 부품으로 또 내려온다? 아, 자기가 물어야 된다?
예, 그리고 1급에서도 확인을 했는데 사업소로 가라.
사업소로 가라?
예.
그러니까 그쪽 그런 부위를 다 뜯어서.
모르겠어요. 차라리 차값 10만원 비싸지고 이런 게 돼 있는 게 맞지 않나, 제 생각엔. 자, 여러분 지금 자 섬즈 공방인데요. 저게 지금 뒤에 보면 스포티지, 저게 지금 몇 년식이라고 해서?
18년.
아직 보증이 안 끝난 차를 우리가 뜯어야 돼요. 그건 왜 부시세요? <laughs> 왜 부시냐고 대체.
형 이걸 너무 잘 찍고 있길래.
어? 자, 보증이 안 끝난 차를 우리가 지금 내부를 뜯어가지고 손을 볼 건데, 잡소리가 하도 심해갖고 손을 안 볼 수는 없고, 지금 테스트 주행을 마쳤는데 하늘 1호가 다 듣고 왔는데 잡소리가 좀 심하게 나요. 나는데 이거 대체 이게 보증 안 끝난 차 손대면 안 되는데, 여러분 차주분의 생생한 증언을 들을게요.
오토큐, 일반 오토큐를 가도 일반 오토큐에서 직원분이 확인을 했는데도 자기들은 이걸 뜯어서 교환을 해도 기아자동차에 올리면 그걸 예, 증거가 없으니까 왜 교환했냐 하면서 결제를 안 해준대요, 거기서.
예. 예, 예. 정상 부품으로 또 내려온다? 아, 자기가 물어야 된다?
예, 그리고 1급에서도 확인을 했는데 사업소로 가라.
사업소로 가라?
예, 근데 사업소로 가려고 하니까 예약은 다 차 있는데 일부러 제가 예, 거기다가 제가 아침이고 낮이고 한 번씩 가봤어요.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또 평일에 못 가지. 네.
근데 다 닫혀 있더라고, 사업소가. 파업을 하는지.
에? 사업소가? 아, 요즘 파업해갖고.
그래갖고 제가 어떻게 갈 수가 없고, 전주에서 왔는데 전주에서 근처에 있는 다른 일반 그 카센터에서는 다 거부를 했고.
아이고.
<laughs>
왜냐하면은 저도 처음에 제가 걱정되는 부분 말씀드렸지만 이거 보증 아직 남은 부품들이라 저희가 손대고 나면 이제 거기서 그 부품들은 더 이상 보증을 안 해줄 거라, 예, 업체들이 조금 이제 저하는 건 있어요.
예, 예, 예. 그래도 그거 감안하고.
보증이 안 끝난 차량에 대해서는. 왜냐하면 결국은 이제 사업소와의 분쟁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희가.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확실히 문제 삼지 않겠다고 <laughs> 해주셔야 저희가 뜯어서 이제 잡소리 나는 부위는 확인을 다 했으니까 조치는 싹 발라드릴게요.
예, 당연히. 예.
자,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자, 여러분 제가 저희 부탁 좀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아자동차 관계자분들 죄송한데 저희 파업 좀 어떻게 좀 빨리 끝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저희가 너무 힘든데. 아니 뭐 파업은 노동자의 당연한 권리니까 내가 거기에 대해서는 뭐 하라 마라 말은 안 하는데, 나도 뭐 노동자 뭐 그러고 싶을 수가 있는 건데 그래도 좀 빨리 끝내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가 너무 힘든데. 자, 그래서 투입을 해봅시다.
나도 해야지.
파업?
1인 파업 됐다. 1인 시위 파업.
자, 조명 세우고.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이제 부위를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너 운전석으로 올 거야, 조수석으로 올 거야? 오케이.
너 창문 내리려고.
아이고야. 좀 전에 이제 테스트 주행하는 거는 제가 녹화는 못했는데 그 확인된 부위가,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몸을 들썩거리면 이미 찌그럭 소리가 좀 났죠? 그 여기
딱딱. 응. 그런 소리 난다고 하더라고. 딱딱. 근데 여기 마감재가 이제 비틀어 약간 이게 비틀리면서 이게 소리 나는 거 있지.
비틀리는 거지.
찌부덕 찌부덕 이렇게 하다 아니 딱딱 소리 나더라. 딱딱.
그러니까 그쪽 그런 부위를 다 뜯어서 형이 부직포를 가면 된다.
내가?
누가? 형이.
네가.
형.
네가. 자, 그렇게 해서 이 부위, 이 부위, 이 부위, 이 부위 모두 다 탈거를 한 다음에 플라스틱끼리 맞닿는 곳을 전부 다 완충 처리를, 흡음 처리를 조금 해서 좀 잡아 볼게요. 저희가 할 수 있는, 차주분한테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선이 요 정도고, 예, 이렇게 하면 애지간하면 잡힐 것 같긴 한데,
잡힐 거예요. 사이드 채워주시고요.
엔간치 잡히긴 할 건데, 어우, 야,
아, 내가 뽑을게. 아, 형. 아, 손,
안 빠지는데?
아. 이거 치워봐. 이 뽑는 자세가 있어.
딱 엎드려. 무릎 꿇고 경건하게 잡아 당기. 그렇지. 자, 기어봉 쪽을 빼내고 위를 조지거라.
빼고
최소 이건 뜯어야 돼요. 내비 매립을, 내비 없는 차도 내비 매립하려면. 예, 나사가 요 안에 숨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걸 빼야 요게 나옵니다. 이걸 빼니까 좀 안 나는 거 봐서 요쪽 지금 이 부분 빼낸 부분에도 완충을 해야 될 것 같고, 다 해야지.
다 해야 돼요. 다 빼는데 빼는 곳곳마다
싹 뜯어요. 싹 뜯어서 싹 해야 돼. 예, 저도 지금 머스탱 잡소리 5년째 참고 타고 있는 입장에서 속은 많이 상하시는 건 알아요. <laughs>
원래 나도 음악 틀어놓고 다니면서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요즘 음악을 뚫고 나오더라고요, 심할 때.
예. 음악을 뚫어요?
네.
잡소리가?
네.
허허.
약간 이제 조용하게.
딱딱 소리 나다가 따다다다닥 소리 날 때도 있고.
허허. 야, 이게 내장재 잡소리가 참, 이게 내장재 잡소리라는 게 원래 좀 힘들어, 그지?
그렇죠.
잡기도 힘들고 찾기도 힘들고.
근데 그냥 뭐 하는 수밖에 없어요. 저기 뭐라고 해야 되나, 의심분이 다 발라가지고 조립하는 수밖에 없어.
의심되는 부분 다 바르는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나면 이제 다른 부위에 나는 거지 또.
위험 요소는 다 제거를 하고. 아니.
웬일로 네가 다 한다고 나서?
형? 그러다가 더 쓸모, 아니, 더 아플까봐.
이 새끼가 진짜.
맨 처음에 나왔던 말은 그냥 있고요. <laughs>
방송에다가 하고 내가 하기도 좀 그렇고 이걸 왜 자꾸 머리로 헤딩을 하는.
오, 여기 안 빠진다, 이거 끝에.
그거 더럽게 안 빠지? 원래 플라스틱끼리 다 있으면 비틀릴 때 소리가 나긴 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차주분이 불편하시다라고 하니까 잡아드리는 거지.
어느 정도 나요.
여기서는 소리 안 나.
얘는 안 나. 얘는 날 수가 없는 앤데. 얘는 잡소리가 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 테두리가 문제니까 플라스틱끼리 닿는 부분을 조치하려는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 다 탈거를 마쳤어요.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막 흔들어도 잡소리가 안 나고 있죠. 그러면 지금 빼낸 부품이 원인이라는 것이 맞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 여러분 이런 부분에서 잡소리 같은 거 찾기 되게 어렵잖아요. 잡소리 찾는 거는 소거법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됩니다. 하나씩 가능성 있는 부분을 제거하면서 이제 찾는 거죠.
다 뜯어서
그걸 이제 뭐 단어로 얘기하면 소거법이라고 하는데, 문제의 원인을 찾아갈 때는 프로그램 버그 잡을 때도 똑같고 원인이 될 것 같은 부위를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면서 찾아나가는 걸 소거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사이버펑크 버그 좀 잡아주세요. 못하겠어 게임을. 사펑 진짜 CDPR 진짜 저 환불 좀 해줘요 사펑은.
갑자기?
갑자기 소거법으로 접근해서 잡으라고. 물론 이제 컴퓨터 버그는 훨씬 어려운 거지만. 자, 이제 뜯어낸 부품 하나하나를 저희가 이제 플라스틱끼리 닿는 데 있잖아요. 이런데 마감재랑 닿고 차 안에 있는 내부 부품이랑 닿는 그런 부분들을 잡소리를 전부 잡기 위해서 부직포를 바를 겁니다. 근데 누가? 얘가 요렇게 지금 차 부품끼리 닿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이 이런 데다가 싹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클립도 조금 해야 될 거야. 운 나쁘면 클립까지 해야 될 수도 있어.
안 들어갈까?
실리콘 테이프 살까? 클립에다 실리콘 테이프 살짝 바르면 딱 좋은데.
안 들어갈까 봐.
안 들어가긴 한데. 이게 이제 시간 투자 대비 뭐 그렇게 효율이 좋은 작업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거 다 잘라갖고 이렇게 붙이는 게 시간이 뭐 그렇게 짧게 걸리는 작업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더라도 뭐 누군가는 해야죠. 아무도 안 해준다는데 누군가는 해야지. 그렇지 아니한가? 그래서 네가 하고 있지. 자, 저 큰 부품도 좀 조치를 해야죠. 커! 너무 크다. 그렇게 밖으로 하면 밖에 보이지 않냐?
아니고요.
보이는 부분 아니야?
아니에요.
확실해? 나는 해놓은 거 하나씩 조립하면 되냐?
응? 조립해도 되죠?
되지, 얘들은.
그 안에 혹시라도 붙일 거 있으면 그것도 한번.
하차. 야, 윗뚜껑은 어쨌냐? 내비 뚜껑. 끼우는 김에 다 끼우려고 했지. 끼워보자. 저 뒷자리에 있는 것도 살짝 더 발라와.
뒷자리 거 뭔데?
여기 밑에 판넬.
아, 거기 아예 안 발랐어.
응.
<laughs> 그거 아예 안 했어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까먹지 말고 하라고. 이게 저기, 아이고, 이게 내가 이게 현대기아 이 공장에다 자동차 공장에 취직을 해야지. 이게 왜 이러고 있어? 왜?
우리 들어가면 원가 많이 든다고 잘릴,
아니지. 기아 서비스 센터에서 잡소리반이라고 <laughs>
우리가 취직하면 원가 많이 든다고 잘려야.
부직구반이라고 따로 있으는데.
부직포반? 더 웃기겠다. 뭐지 얘는? 막 선이 남는데? 원래 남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게 근데 힘이 없으면 이제 조립을 못 할 텐데 이거 다 감아놔갖고 그 생각을 안 하고 내가 한다고 그랬는데. 아! 자, 요런데 이렇게 부직포 싹 됐잖아요. 요런데 이 상태로 조립을 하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닿는 부분은 다 됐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정도다. 그냥 뭐 카센터적인 측면에서는 하는 게 그렇게 뭐 큰 적은 아니니까 이득은 없으니까 이 사람들도 이해는 하죠. 왜 안 하는지는 아는데.
조용히 팔라고 가솔린을
자, 이제 밑에 판만 들어오면 끝나네. 아이고 힘들어. 근데 원래는 이제 부품의 그런 말단에는 사실 부직포 좀 덮여 있는 게 맞죠. 근데 이제 그렇게 생산을 하면 단가가 너무 높아지는 것 같으니까. 이게 뭐 내가 제조사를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모르겠어요. 차라리 차값 10만원 비싸지고 이런 게 돼 있는 게 맞지 않나, 제 생각엔. 뭐 그냥이야 해줄 리 없으니까 한 10만원 비싸지더라도 어차피 3천만원 쓰는데 3천만원이나 3,010만원이나 벌써 거긴디 뭐 쓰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먼저 들어와야구나. 갔다 오소. 조금만 발라주소. 조립을 하여 봅시다. 조립을 하여 봅시다. 와, 이만한 커넥터 중에 꼴랑 2개 쓰는 거 미등인가? 자, 가게 문 열고 테스트 해보자. 아까랑 얼마나 차이가 나나. 차주분도 여기 앞에 타시죠. 제가 뒤에 탈게요. 우철이가 닫겠지. 가보자. 아, 기어? 사장님 차 얘가 인수한대요.
오셔리 형님.
아, 사람을? 깜빵 갈 놈이네. 너 고의로 사람 치면은 형사처벌이야. 민사가 아니라고.
마주보는 상황이었죠. <laughs> 어?
길이 험한 이런 데로 가봐야 한다고?
아까 전에 그거 상관없이 나더라고요.
귀였어? 아까는 막 났어 그냥?
예. 그러니까 이게 막 나는 게 아니라 빠득 뿌득 뿌득 이런 그거라서, 예, 이게 떨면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뒤틀리면서 나는 소리 있잖아요.
따각 따각. 아, 비틀리는 소리. 그건 가만히 있어도 나. 새거만 나도 나. 그건 시동만 걸어놓으면 나고. 안 나네 아무것도 이제.
예. 아까 전에 차주님이랑 다 같이 들어가지고 지금 아예 안 나.
되게 차주분 만족하십니까? 얼굴은 안 나와요.
속이 너무 시원해요.
속 시원해요?
그럼 됐다 우리.
아, 이것 때문에 거의 2년 동안.
2년 동안.
네.
근데 이제 다른 데서 소리가 이제 또 들릴 수도 있어.
이제 다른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laughs>
아이고.
소리가 하나도 안 나.
자, 여러분 이렇게 섬즈공방 간만에 차 안에서 엔딩을 하겠습니다. 자, 늘 여러분들 내일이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멋지시고요. 자, 니 손도 와서 안녕하시고요. <laughs>